안녕하세요. 백석문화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학부 학부장 LINC+ 애니메이션 협약반 책임교수 이승진이라고 합니다. 2020년 팬데믹 속에서도 저희 애니메이션 협약반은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그리고 여러 가지 literacy를 사용하여 애니메이션 협약반의 교육과정을 성실히 수행 완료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진행해온 2020년 애니메이션 협약반 사회맞춤형 교육과정에 대한 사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백석문화대학교 애니메이션 협약반은 3학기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로커스, 투바엠, 비원 비주얼 이펙트 등의 20여 개의 애니메이션 협약업체와 공동으로 교육과정을 개발을 하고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3학기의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협약업체로 현장실습 OJT를 경험을 하였고요. 아직 현장실습 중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현장실습 종료와 동시에 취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구두계약하였습니다. 즉, 협약업체 취업 100% 달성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협약반 협약업체입니다. 예, 보이시는 레드슈즈를 만들었던 로커스, 그 다음에 라바의 투바엔, 비원 비주얼 이펙트, 그 다음에 재미진, 세븐슬로스 스튜디오 이크, 락엔터, 픽셔너리 아트팩토리, 고인돌, 반달, 홍당무, GNG, 굉장히 많은 애니메이션 협약업체들과 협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2D, 3D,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제작업체까지도 다양하게 저희와 협력하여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협약반 교육과정입니다. LINC+ 애니메이션 협약반 교육과정은요, 3학기 정규 교육과정과 그리고 비정규 직무능력 향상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정규 과정에서는요, 정규 과정에서는 하지 못했던 부족한 기초 드로잉, 또 애니메이션 응용 분야 교육들을 통해서 더욱 볼륨감 있는 4년제 못지않는 4년 동안 배울 수 있는 걸 2년 동안 배울 수 있도록 이 비정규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자, 저희 백석문학교 애니메이션 협약반의 교육과정은요, 현장 중심 협약산업체의 요구사항에 기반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이슈와 트렌드에 맞도록 fast lane 제도를 도입해서 빠르게 변화를 하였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부분이고요. 2020년 코로나로 인한 교육과정의 핵심은 blended learning 사회맞춤형 교육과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blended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에 대해서는 다시 뒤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예, 미네르바 대학이 있습니다. 강의실이 없는 미네르바 대학이지요. 이 미네르바 대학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예, 그래서 전 세계 캠퍼스 강의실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또 중요한 점은 이들이 이러한 강의를 가지고 기반으로 삼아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프로젝트를 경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이 소문이 나면서 이제 입시율이 합격률 2%밖에 안 되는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버드와 MIT보다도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이라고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로수길의 애플 스토어입니다. 2018년에 처음으로 매장을 오픈해서요. 지금은 이제 예약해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매장이지요. 우리라고 치면 삼성 매장인데 애플 매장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찾는 이유는 물론 애플의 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와 교육을 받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 가서 그것들을 느끼고 경험하고 거기에서 새로운 무언가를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서 재탄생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애플에서 와주세요가 해야 되는데 요즘은 반대로 그쵸? 저희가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매장이지요. 일본 츠타야 서점입니다. 이 츠타야 서점 안에는 스타벅스 커피 매장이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매장, 도서관이라고 하면 우리가 숨소리도 죽여가면서 조용조용하게 다녀야 되는 곳이라고요 생각을 하였는데요. 이 츠타야 서점에서는 커피를 마시면서 커피 향을 풍기면서 굉장히 편안하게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언제나 들리고 싶은 공간? 이런 걸로 다시 탈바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무엇이냐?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사례가 바로 니즈를 wants로 바꿔놓은 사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백석문화대학교 LINC+ 애니메이션 협약반도 니즈를 wants로 바꾸는 교육 목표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협약업체의 기민하고 트렌드를 잘 알고 호의적인 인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그러한 인재를 원하는 것을 저희 협약반 학생들이 열정적이고 재미있고 그 다음에 열광적인 그러한 수업을 통해서 이루어갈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게 바로 저희 백석문화대학교 애니메이션 협약반의 교육 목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백석문화대학교 애니메이션 협약반의 교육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적절하게 혼용하여 사용하는 교육 방법의 혁신을 이루어내었고요. 예, Fast Lane을 적용한 커리큘럼을 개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고 비동기적 커뮤니케이션의 진화 모델을 기반으로 blended learning을 이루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 blended learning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것은 1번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했다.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 온라인은 flip learning 형식으로 학생들이 먼저 집에서 학습하고 오는 형식을 취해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올려주며 학생들이 그 수업을 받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 와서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시켰습니다. 물론 그냥 프로젝트를 진행한 건 아니고요. 협약업체의 요구에 의해서 협약업체 실무자의 참여로 인해서 대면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온라인 수업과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소통이었습니다. 우선 온라인 수업에서는 많은 교수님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소통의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소통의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선택을 한 거는 비동기적 커뮤니케이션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혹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혹은 실시간이 아니더라도 항상 무언가 소통할 수 있는 장을 굉장히 우리의 실기 수업에 맞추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이끌고 갈 수 있지라고 생각한 게 바로 이 비동기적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오늘은 거기서 한 가지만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flip learning을 진행을 했던 백석문화대학교 사이버 캠퍼스입니다. 예, 저희는 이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있게끔 학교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출석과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실시간 토론과 여러 가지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실시간 화상 수업도 같이 진행을 하였죠. 예, 그래서 혹시라도 대면 수업이 불가한 그런 경우가 온다면 예, 피드백을 하고 또 여러 가지를 소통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실시간 화상 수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협력업체 인사와 그 다음에 교수가 함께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좀 더 실질적인 그런 피드백을 이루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비동기적 커뮤니케이션의 진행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프로그램은 Padlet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습니다. Padlet이라는 걸 사용하게 되면 이제 보통 뭐 블로그나 혹은 다른 사이트들을 보게 되면 어떤 건 뭐 때문에 또 뭐는 뭐 동영상은 올라가는데 뭐는 안 돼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다가 이 Padlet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이 Padlet을 사용하면서 굉장히 학생들과 더 쉽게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쉽게 올려주고 매일매일 소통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학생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되었느냐. 그래서 2020년에 이렇게 blended learning을 통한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래서 11월에 성과 발표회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2020년 모두에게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저희도 물론 어려웠지만 이 어려움을 기회로서 blended learning을 성공적으로 마친 한 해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 전시를 하였고요. 예. 또한 오프라인 전시로 학교 내에 있는 전시관에서 저희가 전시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도구를 여러 가지 literacy를 활용하면서 또한 협약업체 인사들의 많은 도움으로 저희가 사실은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려움 속에서 저희가 사실은 방법을 찾지 못했다면 사실 이러한 전시도 할 수 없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진행될 수 있었다는 건 참으로 여러 가지 링크 플러스의 많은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학생들의 이렇게 작품을 전시한 것이고요. 예, 전시관하고 상영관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총 4개의 전시관에서 전시를 했고요. 예, 그래서 보시면 아이들이 상당히 많은 작품을 또 전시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60명 정도의 학생들이 애니메이션 협약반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 60명의 학생들이 전부 다 영상도 내고 또 전시할 수 있는 판넬도 제출함으로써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상영관이고요. 예, 상영은 굉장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인원으로 굉장히 상영을 여러 번 진행하였습니다. 예. 뿐만 아니고 이제 전시회가 끝난 다음에 학생들의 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저희 협약업체 인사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직접 심사를 하셔서 시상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열심히 참여했는데 보상도 따라주니까 학생들이 훨씬 더 즐거워하면서 전시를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백석문화대학교 LINC+ 애니메이션 협약반은요, 시대가 요구하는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진행을 통해서 100% 취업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1년도 더욱더 열심히 분발하는 백석문화대학교 애니메이션 협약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작품 활동하느라 운동할 시간이 없었는데 창조관이 되게 오르막길 높이 있어가지고 등교하는데도 운동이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장비들이 이제 신설이다 보니까 더 작업 환경도 되게 좋고 네, 건물 너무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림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 익혀야 할 프로그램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조그마한 노트북에 타블렛으로 계속 그렇게 그림만 그렸었는데 대학교 올라오면서 이제 풍부한 지원을 받으면서 신티크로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학교가 링크 사업으로 지원을 정말 많이 받아서 장비부터 시작해서 특강까지 되게 다양한 부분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되게 일단 그 부분에서 정말 좋았고, 그리고 또 요번에 새로 들어온 1학년들한테도 되게 엄청 큰 와이드 모니터를 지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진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3D 모델링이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하고 싶었고 그걸 배워서 저희 학교에 3D 프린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싶었던 캐릭터나 창작 캐릭터를 모델링해서 3D 프린터로 인쇄하는 게 되게 즐거워서 그게 좋았던 수업인 것 같아요.
저는 1학년 때 배웠던 콘티 AE 수업과 레이아웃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두 수업에 대해서 배우면서 연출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할 수 있었고 2학년 때는 직접 제 작품을 기획을 하면서 연출에 대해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은 하나의 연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3D 수업이 제일 재밌었는데요. 3D를 수업으로 처음 접할 때는 많이 어렵고 힘들었었는데 이것저것 만들고 배우다 보니까 점점 관심이 생기면서 재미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직업도 3D 모델러로 생각 중입니다.
이거 왜 이래? 원래 그래. 원래 이래. 아닌데?